우리 초등부 렘넌트들 반갑습니다. 전사님 오늘 아침부터 오늘 하나님께 최고의 영광 돌려드리는 예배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했어요. 오늘 보니까 새로운 초등부 친구들 많이 참석한 것 같고 또 우리 초등부 렘넌트들, 또 우리 선생님들, 또 부모님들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렘넌트들과 유튜브로도 예배하지만 줌으로도 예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사님 보니까 어, 민재도 들어오고 또 태호도 들어오고 라희랑 세령이랑 은유랑 또 건준이랑 은석이랑 예주랑 정현이랑 승원이랑 예린이랑 유온이, 문경이, 또 태희, 태성이, 은호, 또 사랑이, 상훈이, 서진이, 혜리, 연우, 예성이, 다솜이, 하음이, 아린이, 우리 렘넌트들이 또 우리 선생님들까지 이렇게 예배하고 있어서 너무너무 반갑고 행복합니다. 전도사님은요, 어, 초등부 전도사님으로 우리 새로운 친구들과 선생님들을 위해서 잠깐 소개하려고 해요. 전도사님은 설나영 전도사님이고요. 우리 함께 만나서 소개했으면 너무너무 좋겠는데 우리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지만 전도사님, 아 이제 초등부 전도사님은 설나영 전도사님이구나 이렇게 알면 너무 좋겠어요. 혹시 전도사님, 저는 전도사님한테 궁금한 게 너무너무 많아요 하는 친구들은 전도사님한테 전화하세요. 문자하고 전화하고 카톡하고 전도사님 저 초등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는 친구들 전도사님한테 언제든지 전화하면 전도사님이 전화 받고 또 연락해주고 소통하도록 할게요. 어, 전도사님은 이제 광주에 온 지 좀 시간이 막 오래됐어요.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벌써 사 년이 지나가고 이제 오 년째 초등부 렘넌트들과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초등부는 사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초등학교 렘넌트들을 초등부라고 해요. 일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는 유년부라고 하죠. 그래서 어, 전도사님 아직 저는 사 학년이 안 됐는데요 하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 예일교회 주일 학교는요, 학교와 조금 다르게 일월 일일 지나면 렘넌트들이 사 학년으로, 또 지금 사 학년 친구들은 오 학년으로, 그리고 오 학년 친구들은 육 학년으로 미리 진급해서 지난주 진급 예배와 더불어서 우리 초등부 함께 인도받으려고 해요. 원래 이렇게 인사하고 싶었어요. 좋은 땅. 어, 우리 렘넌트들은요 아마 알 거예요. 근데 새로운 친구들을 위해서 전사님이 알려주면요, 전사님이 좋은 땅 하면 초등부 이렇게 답하는 거예요. 우리 가정에 있지만 전사님이 이렇게 인사 나누면 초등부 화답했으면 좋겠어요. 좋은 땅.
우리 이번 이천이십일 년도 좋은 땅 초등부의 응답을 우리 함께 누리는 이번 이천이십일 년 되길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보니까요, 네 가지 땅에 대한 비유가 나와 있어요. 그런데 가장 좋은 땅이란 무슨 땅일까요? 전도사님이 인터넷에 막 검색도 해봤는데요. 좋은 땅 치니까 부동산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전도사님이 부동산에 좋은 땅을 찾으러 가본 적은 없는 것 같은데 보니까 물이 있는 땅, 물이 보이는 막 바다가 좋고 물이 있는 땅을 좋은 땅이라고 한대요. 그리고 도로가 가까우면, 고속도로가 가깝고 잘 이동할 수 있는 곳을 좋은 땅이라고 한대요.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예를 들면 백화점 같은 곳, 마트가 있는 곳, 그런 데를 좋은 땅이라고 전도사님 인터넷에 검색하니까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우리는 사람들이 말하는 좋은 땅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좋은 땅, 우리가 어떻게 가질 수 있을까? 우리가 어떻게 이 축복을 누릴 수 있을까? 확인하려고 해요. 성경에 보니까요, 땅은 우리의 마음을 뜻한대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땅, 돈이 되는 땅, 고속도로가 가까이 있고 마트가 있고 그런 땅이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땅은 오늘 우리에게 마음이라고 설명하고 계세요. 그리고 그 땅에 떨어진 씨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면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 땅에 어떻게 떨어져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가장 좋은 땅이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눠보도록 할게요. 성경에는 오늘 본문에 네 가지 땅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어요. 첫 번째 땅은 길가. 여기는 땅이 아닌 것 같아요. 길이라고 했던 거 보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요, 바위 위에 떨어졌고요. 세 번째는 어디 땅이 떨어졌죠? 가시떨기 떨어졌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좋은 땅에 씨가 떨어졌습니다. 길가에는요, 떨어지니까 뿌리 내릴 수 있었을까요? 아마 씨가 심겨지지도 못하기 전에 새가 와서 먹어버렸어요. 이 새는요, 성경에서 마귀 사단을 의미한대요. 이 씨가 굴러 떨어져서 좋은 땅에 가기도 전에 새가 먹어버려서 심겨지지도 못하고 뿌리 내려지지도 못하고 자라지도 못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땅 바위에는요, 땅에 바위가 너무 많아서 씨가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바위가 너무 많으니까 조금 자라다가 이 바위에 막혀서 자랄 수 없게 되었어요. 성경에서 바위는요, 세상의 시험과 문제를 의미해요. 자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바위에 조금 자라다가 싹을 내보려고 하다가 바위에 막혀서 자랄 수가 없었어요. 이 돌에 막혀 뿌리를 내릴 수도 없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이 가시덩굴, 가시떨기가 있는 곳에 씨앗이 떨어지니 어, 조금 뿌리를 내릴 수 있었는데 자라다가 시들어버려 결국 자랄 수 없게 되었어요. 성경에서 가시떨기는 세상의 성공과 응답, 좋은 것을 의미해요. 돈, 재물, 향락을 의미해요. 결국 이 가시떨기에 막혀서 이 씨도 자라지 못하게 되었어요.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설명하고 계세요. 좋은 땅에 씨가 떨어지니까 좋은 땅에 씨가 심기어지고 뿌리 내려서 새싹을 맺고 자라. 결국 열매를 맺기 시작하는데요. 몇 배 열매를 맺었냐면 씨 하나가 심기어졌는데 백 배의 열매를 맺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도에 우리 초등부 렘넌트들과 선생님들, 우리 부모님들을 가장 좋은 땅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셨어요. 그러면 먼저 준비해야 할 것이 있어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내 안에, 내 마음밭에 혹시 새가 돌아다니고 있다면, 마귀가 귀신이 공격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면 새를 없애버리는 거예요. 새가 오지 않도록 조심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 안에 바위, 문제, 시험, 걱정, 어려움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가시떨기 다 뽑아내는 거예요. 세상의 것, 나의 것, 다른 것, 하나님이 아닌 다른 모든 것을 다 없애버리는 마음의 준비가 필요해요. 그리고 이 준비를 다 마쳤다면, 어, 전사님, 저는 이제 마귀가 공격할 틈을 갖지 않았어요. 저 안에는요, 바위도 가시떨기 같은 것도 다 뽑아냈어요. 했다면 이제 좋은 땅에 무슨 씨를 뿌리내리는 거냐면 하나님의 말씀의 씨를 심고 뿌리 내리고 또 그 씨가 자라게 해서 백 배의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말씀의 씨앗을 심고 뿌리 내리고 자라게 하면 결국 우리에게 올 열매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자라는 열매를 맺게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전사님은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 초등부 시기, 아, 뿌리를 내리고 있는 시간표구나 생각했어요. 뿌리를 내릴 때는요, 눈에 보이지 않아요. 어, 잘하고 있는 건가? 아, 별로 눈에 티도 안 나고 모르겠는데, 또 문제와 사건의 바람의 풍파에 또 힘든 때도 있겠죠. 근데 뿌리가 내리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렘넌트들을, 예수님께서는 가장 좋은 땅을 만들기 위해서 말씀의 씨앗을 심고 또 뿌리 내리고 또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우리 렘넌트들이 뿌리 내릴 수 있는 그 시간에 또 그 자리에 하나님께 쓰임받도록 인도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먼저 준비하고요, 내 마음밭을 새가 틈타지 못하도록, 바위와 가시떨기가 있지 않도록 준비한 다음에 그 내 마음밭에 나의 것, 내가 좋아하는 것, 부모님의 것, 선생님의 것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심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말씀이 하나님의 열매로, 제자로 백 배의 열매가 맺어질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 우리 렘넌트들이 이천이십일 년도 전도사님은 이렇게 응답을 잡았어요. 새로운 한 해 응답의 현장은 어디일까? 바로 나. 전사님 이렇게 응답 잡았어요. 전사님은 설나영이니까 여기에 이천이십일 년 응답의 현장은 바로 설나영 이렇게 잡았어요. 우리 렘넌트들도 이천이십일 년도 응답의 현장을 우리 초등부 렘넌트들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예일 초등부가 바로 이천이십일 년도에 응답의 현장이구나 전사님이 발견했어요. 혹시 우리 렘넌트들 중에도 길가 바친 친구들, 또 때때로 난 좋은 땅이라 생각했는데 또 가시떨기가 있다면, 또 바위 위에 머물러 있다면, 아, 이것을 다 없애버리고 좋은 땅이 되어줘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준비를 해야겠구나. 말씀이 뿌리 내리고 말씀이 자라 열매 맺을 그날을 기대해야겠구나. 내가 가장 좋은 땅이구나. 전사님이 기도하기로 작정했어요. 그리고 혹시 그곳이 있다면 우리 선생님들이, 또 우리 부모님들이, 또 우리 렘넌트들이 그 응답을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이천이십일 년도에 우리 렘넌트들을 응답의 현장으로 부르셨다는 것을 확신했어요.
그래서 이번 이천이십일 년도에 우리 렘넌트들이 가장 좋은 땅으로, 그 땅에 나의 것, 또 하나 세상의 것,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심겨질 수 있도록 전사님이 기도 제목을 딱 붙잡았어요. 그래서 혹시 전사님, 저는 너무 잘 안 돼요. 좋은 땅이 되고 싶은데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또 우리 부모님도 우리 선생님들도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씨앗을 자라게 하시는 분, 씨앗을 심게 하시고 뿌리 내리게 하시고 자라는 분이 바로 우리 초등부의 주인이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걱정할 이유 없고요. 또 염려할 이유 없고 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비밀을 이번 이천이십일 년도 함께 누리길 기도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현장에 아까 우리 장로님이 사회하실 때 말씀하셨듯이 시공간을 초월해서 지금 말씀은요, 눈에 보이시지 않게 우리 렘넌트들이 있는 현장에도, 또 우리 부모님 현장에도, 또 우리 지금 교회에서 예배하고 있지만 우리의 도고 모든 현장에 눈에 보이시지 않게 역사하고 계세요. 그 역사하시고 계신 하나님이 우리 초등부의 주인이심을, 또 나의 주인이심을, 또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 주인이심을 믿고 이번 이천이십일 년도 말씀으로 인도받아 나가는 우리 초등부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집과 현장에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와 우리 예일 초등부가 말씀을 읽고 들을 때 뿌리 내려 기다림으로 열매를 맺는 가장 좋은 땅이 되게 해주세요. 하늘의 말씀으로 인도하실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